신명기 18장 우리 1절로 5절까지 찾으셨으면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레위 사람 제사장과 레위의 온 지파는 이스라엘 중에 분깃도 없고 기업도 없을지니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물과 그 기업을 먹을 것이라. 그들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기업을 가지지 않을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니 그들에게 말씀하심 같으니라. 제사장이 백성에게서 받을 몫은 이러하니 곧 그 드리는 제물의 소나 양이나 그 앞다리와 두 볼과 위라. 이것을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또 네가 처음 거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네가 처음 깎은 양털을 네가 그에게 줄 것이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택하여 내시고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여호와의 이름으로 서서 섬기게 하셨음이니라. 아멘. 예, 주보를 보시면 16장 18절 이하에서 지도자 성별 규례가 나오지요. 맨 먼저는 재판장을 성별해서 세워라 하는 말씀, 그리고 두 번째는 왕을 성별해서 세워라. 그리고 오늘 세 번째는 제사장을 성별해서 세워라. 예, 그리고 오늘 후반부에는 선지자를 성별해서 세워라. 지금 열거하고 있는 재판장, 왕, 제사장, 선지자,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입니다. 지도자들인데 이들을 뭐 아무나 그냥 막 세워라. 누구든지 뭐 말 잘하면 세워라. 능력 있으면 세워라. 지금 이 시대는 어쨌든 능력 위주잖아요. 능력이 있으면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시대잖아요. 그래서 누구든지 능력만 있으면 앞장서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사람의 임의로 세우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내가 세우겠다는 겁니다. 내가 세우겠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직접 통치하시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직접 통치하시려니까 하나님의 기준에 합한 사람을 마땅히 세워야 되겠지요. 세워야 되는데 오늘 제사장으로 세워질 사람은 누군가 보니까 레위 사람 제사장과 레위의 온 지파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레위 사람, 일단은 지파로 말하면 레위 지파 사람이 제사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나 될 수 있는 게 아니라 반드시 레위 지파만 될 수 있습니다. 왜 레위 지파만 돼야 되느냐라고 한다면 일찍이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레위 지파를 따로 구별을 했어요. 해가지고 그 레위 지파만이 하나님 앞에서 제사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정하셨다는 거예요. 그게 야곱을 통해서 예언이 되었죠. 야곱을 통해서 예언이 되어졌고 모세를 통해서 확증을 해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사람이 바꿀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사람이 임의로 할 수 없어요. 그런데 이 제사장을 세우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레위의 온 지파는 이스라엘 중에 분깃도 없고 기업도 없을지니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레위의 온 지파, 레위 어떤 뭐 특정인, 다시 말하면 레위 지파 중에서 제사장이 된 사람만 따로 구별해서 그들에게만 기업이 없다가 아니라 레위 지파 전체가 기업이 없대요. 레위 지파 전체가 일단은 막말로 세상에서는 아무것도 받을 게 없다, 그 말이에요. 세상에 기업은 하나도 없다. 그럼 어떻게 살아요? 예, 살 수가 없죠. 세상에 다 물질을 먹고 살아야 되는데, 먹거리를 먹어야 사는데 하나님이 그들에게는 기업이 없대요. 없으면서 동시에, 자, 그러면은 없는데 살 수 있는 방식이 뭔가 나와야 돼요. 근데 그 방법을 하나님이 규례로 정해놓은 거예요. 어떻게 정해놨냐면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물과 그 기업을 먹을 것이라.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 바치도록, 뭔가를 바치도록 만들고 그 바쳐진 것을 가지고 그들에게 돌려라, 그 말이죠. 그들은 그냥 자기네들이 자기네들 힘으로 자기네들의 노력으로 돈을 벌어서 먹고 사는 게 아니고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제사하게 만들고 그 제사한 걸 가지고 살 수 있도록. 그러니까 그들은 사람에게 충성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충성을 해야지요. 왜냐하면 하나님께 드려진 것을 가지고 자기네들이 먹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 충성을 다해야 되고 하나님의 명을 받들어야 되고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백성을 향해서 하고자 하시는 일을 그들이 주로 맡아서 감당을 해야 돼요. 그게 이제 제사장 역할이에요. 제사장이라는 게 원래 백성과 하나님 사이에 중매자입니다. 중매자. 예.
그 중간 역할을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철저히 어찌 보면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서 그 역할을 잘 해야 돼요. 그러면서 그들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기업을 가지지 않을 것은, 그들은 백성들로부터 기업을 받아서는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안 되는 이유는 뭐라고 그러냐면은 레위 지파와 제사장, 그 부분만 가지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일단 그들이 형제 중에서 기업을 가지지 않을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시기 때문이다. 다시 말하면 너희들은 백성들한테 받을 이유가 없어. 받을 필요가 없어. 왜냐하면 내가 기업이 되어줄 거야. 하나님이 직접 기업이 되어주시겠대요. 그러면서 철저하게 어찌 보면 백성들과는 구별된 그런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삶의 방식이 아예 달라요. 백성들은 부지런히 밖에 나가서 일을 해야 되고 뭘 해야 돼요. 다 해야 되는데 레위인들은 오로지 그냥 하나님께만 전폭적으로 그렇게 섬기는 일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전혀 다르죠. 방식이 아예 다르죠. 그러면서 그들에게 말씀하신 같으니라 그랬는데, 그들에게 말씀하신 같으니라, 그들에게 말씀하신 같으니라. 하나님이 레위인들에게 제사장을 삼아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것 중에 보면 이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야곱을 통해서는 레위 지파에서 하나님 섬기게 하겠다라고 하신 거고요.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는 모세에게 하나님이 그 말씀을 하셨어요. 출애굽기 19장 이하에서 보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너희 똑똑히 봤지? 내가 어떻게 너희를 이끌어냈는지 너희들이 똑똑히 봤지? 그래놓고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어. 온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든 역사를 통해서 세계를 다 움직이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될 거야. 내가 온 세계를 하나님이 다 주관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애굽을 치시기도 하고 애굽을 아주 혼내주시기도 하잖아요. 그러면서 결국은 이스라엘 민족을 해방하는 일에 애굽이 해방자였지만 나중에는 결국은 그 영광을 드높여 줬잖아요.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더 드러내 주었어요. 그것도 결국은 하나님께 다 속했다는 얘기예요. 애굽이 반대 역할을 했지만 반대 역할을 한 것도 결국은 하나님을 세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로마서 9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애굽의 바로를 세워가지고 그 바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온 세상에 나타나도록 그렇게 역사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결국은 애굽이 반대한 것 같고 대적한 것 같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진 거예요. 그리고 너희는 그 가운데서 너희는 따로 구별해내 가지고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모든 민족은 어찌 보면 하나님의 그 섭리 안에 다 있기는 하지만 그들을 하나님이 다 그냥 쓰는 게 아니라 어찌 보면 그 중에서 너희를 뽑아가지고 너희를 내 소유로 만들어 놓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바로 이 레위 지파를 통해서 하나님이 온 세계를 다스리도록 하겠다. 그런 얘기예요. 결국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 것을, 장차 제사장을 세워서 온 세계를 지배하실 것을 하나님이 예고를 하셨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 제사장은 엄밀하게 말하면은 제사장이라고 하는 그 직책 자체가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 있는 자라고 그랬잖아요. 중간 역할을 하는 자. 결국은 하나님께서 온 세계를 당신의 제사장을 통해서 세계를 다스리겠다. 이 얘기란 얘기예요. 너희들 보고 그렇게 다 해라가 아니고 너희들한테 내가 다 맡긴다가 아니고 하나님이 친히 제사장을 붙들고 그 역사를 하시겠다는 거예요. 자, 그랬기 때문에 이 제사장을 특별히 구별해야 된다. 그 말이죠. 그러면서 당신이 기업이 되어주시겠다고 했으니 당신이 그 제사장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을 해야 돼요. 어떻게 공급하는가? 3절에 보니까 제사장이 백성에게서 받을 몫은 이러하니 곧 그 드리는 제물의 소나 양이나 그 앞다리와 두 볼과 위라. 이것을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또 네가 처음 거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네가 처음 깎은 양털을 네가 그에게 줄 것이니. 일단은 그 백성들이 뭐 농사를 짓든지 뭘 할 거 아닙니까? 한 것 중에서 제일 먼저 나온 것, 첫 것, 그리고 첫 새끼, 뭐 이런 것들, 주로 그런 것들 중에서도 또 가장 또 중요한 것, 뭐 이런 것들을 뽑아가지고 그런 것들을 제사장 몫으로 줘라. 일단은 레위 몫으로 주고, 이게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나아가면 이제 11조가 되는데요. 11조를 일단은 다 구별해가지고 레위인들에게 전체 주고, 레위인들에게서 또다시 구별을 해가지고 또 제사장에게 주고, 또 제사장에게서 또 구별해가지고 대제사장에게 주고, 뭐 이렇게 하도록 이제 점점 더 구체적으로 밝혀나갑니다. 어쨌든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구별해서 제사장에게 주라고 했는데, 그 구별할 때도 그 제물 자체가 뭐 수차 얘기했지만은 제물도 아무 제물이나 되는 게 아니라 어찌 보면 꼭 첫 것, 첫 새끼 뭐 이런 것들이에요. 그런 것들이 또 가리키는 의미가 있어서 그래요. 결국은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 오늘 아침에 부활의 첫 열매 뭐 이런 얘기도 했는데, 그 첫 것, 장자 이런 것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적인 그 예물이 되겠어요. 예, 그래서 첫 것을 이렇게 하라. 처음 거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처음 깎은 양털 이렇게 얘기했죠. 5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택하여 내시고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여호와의 이름으로 서서 섬기게 하셨음이니라. 항상 여호와의 이름으로 서서 섬기게 하였습니다. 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것들은 자기들 임의로 하는 것이 아니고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 결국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백성들에게 전하고 백성들의 모든 간구를 하나님께 고하고 하나님의 모든 은혜를 저들에게 또 전달하고 이 역할을 하는, 중간 역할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하라 그 말이죠. 자, 그 다음 6절로 8절에서는 레위인은 오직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섬기라 라는 말씀입니다. 온 이스라엘 온 땅 어떤 성읍에서든지 거주하는 레위인이 간절한 소원이 있어 그가 사는 곳을 떠날지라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 이르면 여호와 앞에 선 그의 모든 형제 레위인과 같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섬길 수 있나니. 레위인들도 뭐 하나님께 이렇게 완전히 매여 있는 사람이긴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또 특별한 간절한 또 소원이 있을 수도 있다. 근데 그 소원도 사실은 자기의 소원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이 주신 감동이라고 봐야겠죠. 예. 그랬을 때는 그것도 인정하라는 얘기예요. 예. 그걸 부정하지 말고 인정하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되면 이제 지역이 바뀌는 거겠죠. 이것도 결국은 여기 간절한 소원이라고 하는 것도 자기 소원은 아니고 하나님이 정한 어떤 곳으로 옮겼을 경우 뭐 이렇게 이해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호와 앞에 선 그의 모든 형제 레위인과 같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섬길 수 있나니 그 사람의 몫은 그들과 같을 것이요. 레위인은 쉽게 말하면 어디를 가든지 인정해주라 그 얘기 같아요. 그렇죠? 그런 것 같아요. 그가 조상의 것을 판 것은 별도의 소유이니라.
그러면서 그것을 인정해 주라 그랬는데 인정이 안 되는 경우가 가끔은 있어요. 그런데 이런 것들이 하나님이 뭔가를 주셨는데 그것을 안 했을 경우 그거는 이제 화근이 될 수가 있고 어떤 문제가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부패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지 않았을 때 문제가 발생해요. 가끔 보면은 그런 예가 있기는 있었어요. 예를 들면 사사기 17장에 보면 제사장 중에 하나가 길을 잃어버립니다. 길을 잃는 이유가 뭐냐면 자기가 머물고 있던 곳에서 쉽게 말하면 자기 몫이 없는 거예요. 자기에게 나오질 않아요. 이 제사장 몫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업이 되어주신다고 했지만은, 그러나 그것이 엄밀하게 말하면은 백성들이 예물로 드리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만약의 경우 백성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려요. 그리고 자기네들이 마땅히 드려야 될 거를 안 드려요. 그러면 레위인들이라고 해서 뭐가 있겠어요? 없어요. 백성들이 막말로 예물 안 드리면 레위인들은 먹을 게 없어요. 그래서 예레미야서에서도 보면은 그런 말씀이 있어요. 제사장들이 먹을 게 없어가지고 다 밭으로 도망갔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거는 정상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일들이 없어져서 그래요. 누구든지 자기의 소유라고 생각하면요, 내놓기가 아깝습니다. 그렇죠? 이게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하면 아낌없이 내놓을 수가 있지만 내 것이라고 생각하면 손이 벌벌 떨려요. 뭘 내놓을 때. 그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감동이 계속해서 이어지면 당연히 하나님의 것을 구별해서 하나님께 드리죠. 그런데 살기에 급급하다 보면 하나님을 잊어버려요. 그리고 한 번, 두 번은 있는 걸로 끝나지만 나중에 가면요, 그게 습관이 돼버려요. 나중에 가서 아유, 이제라도 하나님을 잘 섬겨드려야지 라고 생각하면요, 그때는 이미 늦어요. 뭔가 서먹서먹해지고 그 다음부터는 하기가 싫어져요. 예. 우리가 교회도요, 어찌 보면 습관처럼 늘 나오면요, 나오는 게 자연스럽고 안 나오는 게 굉장히 부자연스러워요. 그래서 안 나올 때는 마음이 괴로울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한 번, 두 번 용기를 내가지고 안 나갔다? 세 번, 네 번 되면 괜찮아요. 익숙해져요. 불편한 게 없어져요. 그러다가 5번, 6번, 10번 이렇게 안 나가면요, 그 다음부터는 다시 나가는 게 서먹서먹해져요. 그 다음부터는 가서 연보를 드리려고 하면 내가 이걸 왜 드려야 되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럴 거 아니겠어요? 이제 쉽게 말하면 자기 머리로 이제 모든 걸 계산을 하는 거예요. 이게 자기 머리가 돌아가기 시작하면요, 하나님의 뜻은 다 뒤로 사라져버려요. 이렇게 되어지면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왜 이렇게 번폐스러운고 이 소리가 나와요. 그 말라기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대요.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왜 이렇게 번폐스러운고, 뭐 이렇게 복잡하고, 뭐 이렇게 뭐 갖다 바치라, 뭐 갖다 바치라 이런 소리가 자꾸 나오는가. 짜증난다. 힘들다. 내 살기도 바쁘다. 이런 소리가 자꾸 자꾸 나와요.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 섬기는 일을 안 해버려요. 안 해버리니까 그 다음부터는 쉽게 말하면 바치는 일도 안 해요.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일도 귀찮다고 안 해버리고 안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제사장들한테는 먹을 게 하나도 없어요. 제사장은 거기서만 바라고 있는데, 왜냐하면 자기네들이 농사 짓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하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먹거리를 찾으러 방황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 중에 아까 이제 사사기 얘기했으니까 거기 보면은 미가라고 하는 한 사람이 그래서 먹거리 찾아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한 마을에 갔더니 하룻밤만 재워달라고 했더니 그 사람이 너 뭐 하던 사람이냐? 아니, 난 사실은 레위인이고 제사장이었다. 그러니까 그럼 잘 됐다. 우리가 지금 우리 집안에 지금 우환이 있고 그러는데 네가 우리 집 제사장이 되어달라. 내가 이만큼의 살을 하겠다. 그러니까 이 제사장 입장에서는요, 자기가 그만큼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그렇게 살은 적이 없어요. 그런데 뭐 1년에 뭐 이만큼을 주겠다 하니까 그럼 나 당장 그럼 하겠다. 그래가지고 그날부터 그 집의 제사장이 되잖아요. 왜냐하면 그 집은 사실은 하나님 앞에 된통 혼나가지고 지금 징계 아래에 있는 중이에요. 그런데 이 제사장이 와주니까 아, 이제부터 하나님 섬기면 하나님이 이제 복 주겠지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웬걸 단지파가 지나가다가 그 집에서 제사 드리는 모습을 보니까 여기 제사장이 있나 하고 들어와 보니까 뭐 제사장이 제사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길 가는데 우리 길 좀 안내달라.
그랬더니 아, 나는 이 집의 제사장이라서 안 된다 그랬더니 너 한 가정의 제사장보다 우리 민족의 제사장이 되줘라. 우리 지파의 제사장이 되어줘라. 그러면은 내가 너희들에게 10배는 더 후하게 대접해 주겠다. 그러니까 그냥 쫓아가잖아요. 쫓아가요. 그때부터는 이제 돈 때문에 돌아다니는 거예요. 예. 이게 이제 타락이죠. 타락이라고 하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질서 있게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으로 나오게 만들고 또 하나님의 뜻을 그들에게 전달해 줘서 이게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흐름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 중간 역할을 잘 해야 되는데 사실은 그 백성들이 그렇게 다 매몰차게 한 거는 어찌 보면 하나님의 뜻을 안 가르쳐줘서 그럴 수도 있고요. 피차예요. 피차 잘못이 있어요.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낭패를 당한 적도 있었다. 그런데 이 제사장 역할을 제대로 하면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가 있다라는 말씀. 그래서 이 제사장 성별을 잘 해야 되고 그 임무 철저하게 주지시켜야 되고 어떤 경우에도 바르게 가르쳐야 된다. 이제 말라기 하나만 좀 보고 할게요. 말라기 하나만. 왜냐하면 이 제사장의 역할 중에 가장 중요한 역할. 제가 아까는 백성들이 쉽게 말하면 제물을 안 드려서 그 제사장들이 다 엉뚱한 짓을 했다. 먹거리 찾아서 돌아다녔다. 밭으로도 가고 뭐 이렇게 일자리 찾아서 갔다 했지만은 그러기 전에 제사장이 해야 될 역할이 있는데 그걸 제대로 못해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하나의 그 내용을 살펴보기 위해서 말라기 2장 4절부터 보겠습니다. 4절부터 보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희에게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나님이 레위 지파와 맺은 언약이 있대요. 그 맺은 언약이 뭐겠어요? 너는 내 뜻을 백성들에게 제대로 전해줘, 그 말이잖아요. 그리고 백성들은 철저하게 하나님 섬기도록 해. 네가 그렇게 해. 그렇게 가르친 거예요. 그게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한 하나님과의 언약이에요. 그런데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이게 뭐 범폐스럽게 힘들게 하려고 준 언약이 아니고 정말 그 언약 자손들에게 생명과 평강을 주려고 하는 것이었다, 그 말이죠. 그러면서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제대로 알고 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세로 살게 하려고 그렇게 한 것이었다. 그러면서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러니까 항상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갖게 하고, 또 그렇게 하려면은, 경외를 하려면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알기 위해서는 제사장의 입에 진리의 법이 있어야 된다 그 말이죠. 항상 진리가 저들의 입을 통해서 백성들에게 전달이 돼야 된다 그 말이죠. 있었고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이 또 사악함이나 거짓됨이 없어야 된다 그 말이죠. 이 제사장의 입술이 하나님의 말씀만을 증거해야 되는데, 만약에 제사장이 사리 사욕을 채운다든지 그 어떤 물질의 탐욕을 가지고 엉뚱하게 했다면, 그 제사장의 그 부패상에 보면 그런 게 나와요. 어떤 경우 이 재물이 많이 들어오게 하려면 백성들이 죄를 많이 지어야 많은 재물을 가져옵니다. 그렇죠? 재물을 왜 가져오지, 백성들이? 죄를 지어야 <laughs> 그 제사를 해서 보속하려고 재물을 많이 가져오거든요. 그래서 재물이 많다고 하는 것은요, 그래서 죄 많이 지은 사람이 이 재물을 많이 내놓는 경우도 있습니다. 좀 역설적인 얘기인데 <laughs> 왜냐하면 그걸로 어떻게 하나님하고 쇼부 보려고 <laughs> 그런 경우도 있어요. 이건 아주 굉장히 악한 일인데, 예. 그런 만약에 제사장에게서 그런 만약에 생각이 있었다면 이건 백성들을 죄를 짓게 만드는 거 아닙니까? 죄를 지으면 한 번, 두 번은 많은 재물로 그걸 보속하겠지만 그 다음부터는요, 죄라고 하는 게 사람을 강팍하게 만들고요, 담대하게 만들어요. 그래야 그 다음부터는 죄 짓고도 양심이 화인 만든다 그러죠. 그 다음부터는 아예 그냥 그쪽으로 굳어버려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하나님을 제껴놓기 시작해요. 왜요? 그렇게 해서도 잘 되는 것 같으니까. 이렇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하나님을 완전히 떠나게 되는 거죠. 이게 이제 정상적인 사이클이 아니에요. 잘못된 사이클이에요. 네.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이렇게 해야 마땅했다 그 말이죠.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 너희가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을 율법에 거스르게 하는도다. 그런데 너들 안 그랬다 그 말이죠. 결국 하나님을 다 떠나게 만들었다 그 말이죠. 결국 진리를 제대로 안 가르쳤다 그 말이죠.
그래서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깨뜨렸느니라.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깨뜨렸으니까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행할 때에 사람에게 치우치게 하였으므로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결국 너희가 하나님을 제대로 안 가르쳤으니까 나도 너희로 하여금 멸시와 천대를 받도록 만들어버리겠다. 이래가지고 레위 제사장들이 멸시와 천대를 받게 됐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그들이 백성들로부터 정상적인 제사가 안 드려지니까 이런 불미스러운 일들을 하게 되더라 그 말이죠. 네, 오늘은 제사장을 어떻게 하나님이 세우시고 그들에게 맡기신 임무가 무엇인가를 살펴봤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제사장 성별 규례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 앞에 세워지는 이 중재자, 중보자의 역할이 어떤 것인가를 다시 한번 깊이 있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제 신약시대의 모든 성도들을 향해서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 하였습니다. 우리들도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가 크고 또 하나님께로부터 깨달은 진리가 너무나 귀합니다. 이 진리를 온 세상을 향해서 증거하는 정말 왕 같은 제사장의 역할을 잘 수행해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옵소서. 모든 걸 감사드렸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